어. 다 자를게. 응.
어. 전부 다 사진이야, 사진.
응.
사진이 참 많이.
사진이 지금.
네 뭐. 사실 하고 싶은 건 자르면 돼. 일단 다 잘라 놓겠다는 건데 왜 굳이 <laughs> 다 잘라놔도 돼요.
너무 다 정결하고 싶어 하시는 거예요?
진짜로 그러게.
근사하니까 그러게요.
더 가져올까요?
근사하니까.
그래요.
밖에 흰 것도 잘라도 괜찮은데?
A 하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막 찍는 거는
이거 하고 이렇게 뒤에 글씨 좀 쓰면 안 되나?
거꾸로 나오는데.
그거 되게 시도를 많이 해봐야 되는 거예요.
이게
뭐 풍경이 만약에 예를 들어서 구름이나 뭐 저런 풍경 저런 톤이 좋다고 하면
이게 써도 돼요, 이렇게 두 개?
그 사진에서
저거를 되게 여러 가지를 다 해보면서.
고르셨어요? 어느 거 하실지?
그게 자기만의 색깔을 좀.
이것도 멋진데.
응. 그림 그릴 때 그림 그릴
이거는 이제 딸
전문가들은 그냥 필터나 이런 거 쓰죠. 보정할 때가 안 쓰는 그냥 덮어가 그냥
예, 예.
언니 이거 어떻게 잘라야 돼요?
하니까.
흰색을 다 잘라내야 되는 건지.
조금만 남겨놓으면 돼요. 다 잘라도 되고 상관없고.
아, 그러니까 유태 있는 것처럼.
왜냐면 이거를 스티커처럼 붙여서 떼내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그 부분만 남으니까 뗄 부분만 조금만 있으면 돼요.
그러니까 어.
응.
근데 이렇게 방법도
소은 씨, 그냥 저기 뭐야, 그냥 글자는 반대로 써야 되니까. <laughs> 젓가락 어디 갔어?
혹시 남는 사진 사진이 없는데 공사 사진밖에 없는데.
아까 이거 얘가 다 스며들게 하셔가지고.
이것도 지역 특산물처럼 한 20년 동안
저기 붙여놓고 스프레이 뿌리는 거 아니에요?
아니요, 예, 아니요, 스프레이는 안 뿌려요.
이게 대전에 있더라고요.
번진다.
대구가 유명한지는 모르겠는데 옥수라든가 이런 데가 있잖아요.
물에.
앞쪽
BMC 막 이런 데가
그래서
할게요.
있는데 그런 데가 아닌 데가 막 이렇게 올라가니까
잘 나오겠어?
이걸 약간 밀면
한 4,000원, 7만 데가 있어요. 이 대전의 성심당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다른 또 이런 이제 경주도 이제 사진을 보면은 이미지를 보면은 이것도 성심당이 없는 것도 있어요. 이성당이 또 없는 데도 있고 여기 보면은 없잖아요. 이성당 없잖아요.
어려운데요?
근데 아니 상관없고
그러게.
이게 너무 직사각형이라 가지고
실제로 우리가 나중에 연구를 홍보도 있지만 이런 사진을 다 쓴 사람이 있고
이게 보통 일 아닌데?
이렇게 해서
응.
도움이
어려워.
좀 삐뚤어져도 이해해 주세요.
되잖아요.
우와.
반 정도 해야 아마 종이컵에.
실제로 유튜브를 생각하시고 제 유튜브 10년 근데 자, 다과빵은 기본에 다 팔고 있어요. 근데 환경라이프하고 큐아트 굉장히 좋아요. 이것에 영 맞춰서 홍보도 해야 되는데 대표님이 다과빵은 내가 어린애라고 전국적으로 내가 나는 내 개인적으로 이겼다고 생각합니다. 근데 그렇지 못하니 이걸 어떻게 잘 알릴 건가. 인플루언서를 뭐를 넣고 그 다양한 홍보 방법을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.
그렇죠. 영동은 그냥 다과빵 늘 잘.